그 고등학교 때 야설 읽는 거 같냐 이거. 야, 그 좋아 죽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사는 30대 초반 여자입니다. 눈웃음이 2PM 준호를 살짝 닮은 2살 연하 남자친구를 만나 3개월째 알콩달콩 연애 중인데요. 매일 으로 가자 하고 싶은 남자친구는 저랑 모든 게 잘 통했습니다.
우리 집으로 가자.
제일 중요한 딱 하나만 빼고. 아, 벌써 슬퍼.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벌써.
그렇지.
아, 뭐.
자기야, 혹시나 아프면 얘기해. 그게 어쩔 수 없이 아플 수밖에 없어.
알았어.
저렇게 웃으면서.
괜찮아?
어? 어? 뭐지? 다 들어온 거야? 어? 덜 들어온 것 같은데? 어?
야, 그 좋아 죽네.
<laughs> 야, 많이 해봤는데. 좋아, 좋다니까. 어떡하지? 안 좋은데 어떡하지? 이거 뭐야? 다 들어온 거야? 분명 남자친구의 성난 분신이 끝까지 들어왔는데 뭔가 허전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 순간 저도 모르게 전 남친과의 잠자리가 떠올랐습니다.
자기야, 나 들어가. 우지끈.
뭐야? 핏감 대박! 이렇게 가득 찬 느낌 처음이야.
<laughs> 나도 내 집을 찾아온 느낌이야. 우리는 찰떡궁합인가 봐.
아, 왜 이렇게 자기 이거 그 고등학교 때 야설 읽는 거 같냐 이거.
진짜.
<laughs> 느낌이 아, 귀 빨개질라 그래.
다시 현재. 아니, 분명 작은 건 아닌데 뭐지? 조금 가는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좀 흐물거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니, 걔는 어떻게 이렇게 들어오기만 해도 좋았을까? 지금의 남자친구를 정말 사랑하고 머리로는 이런 생각하면 안 되는 걸 아는데 관계를 하면 할수록 점점 만족을 못하는 것 같아요. 전 남친이 떠오르고 생각하다 보면 비교가 되고 괜히 심란해집니다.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야, 이거는 참 늘상 있는 문제인데.
야, 이게 참. 남자로 따지면 뭐 굵기나 길이, 강직도, 그다음에 시간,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어떤 게 더 중요하다고?
길이는 아니야.
길이는 아니야.
길이는 오히려 불편할, 그걸 선호하는 사람 없어요, 별로. 이게 남자들끼리의 오히려 그냥 싸움이지.
그러니까 왜냐면 맞아. 맞아, 맞아.
나는 굵기인 것 같아.
근데 모든 여자랑 얘기해 보잖아요. 그러면은 굵기가 가장 많이 나.
그래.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 아, 우리 친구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진짜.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
친구 없었으면 친구 많으니까 또 여기 나오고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형 저기 친구들 다 불 켜고 안 주무시네.
그럼 얼마나 많은 친구들이 우리를.
아, 그러니까 아, 형 친구들은 역시 밤에 안 주무시네요.
아무튼 남성의 성기 모양에 따라서 잘 맞는 섹스 방법이 따로 있다고 해요. 심리학자이자 성 전문가인 루스 곤잘레스 씨의 말에 따르면, 이게 야한 얘기 같지만 또 우리가 과학적인 항상 데이터에 근거에 있습니다. 위, 아래 또는 측면이 구부러진 모양은 여성의 G스팟을 완벽하게 자극한다고 하고요. 몸통으로 갈수록 두꺼워지는 꼬깔콘 모양은 깊이 삽입하기 좋은 형태라고 합니다. 버섯 모양은 귀두를 적절히 자극할 수 있어 오럴을 즐기기에 이상적이고, 몸통이 넓고 귀두가 좁아지는 바나나 모양은 손으로 잡기 좋아서 자위를 할 때 좋다고 해요. 가장 흔한 유형, 두께가 동일한 연필 모양은 모든 섹스 자세에 적합하지만 특히 항문 섹스를 할 때 진가를 발휘한다고 하네요.
응.
아니 근데 이거는
이거 근데 어떻게 연구하셨지?
이거 긍정회로네.
그거 긍정회로잖아. 뭐야.
이게 너무
아니 근데
모두 힘내세요.
긍정적인데?
아니 근데 이 곤잘레스님은 5개가 아니실 거 아니야.
모든 모양.
어떻게 연구하셨지?
근데 이제 사실은 완전히 발기된 상태를 남자끼리는 못 보니까.
절대 볼 수가 없죠. 사우나에서는 거의 비슷하게 큰 차이는 없으니까. 버섯형 빼놓고는.
버섯형들은 보여요?
버섯형들은 보여. 그러니까 애초부터 버섯이야.
오, 신기하다.
아 근데 그렇게 자세히 보진 않아. 그냥 버섯이구나 요 정도.
아. 아.
이렇게 못 보지.
가끔 놀랄 때가 있잖아. 그러니까 보다 이건 있어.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또 이게 엄지를 세워주나 그럼?
아니 그렇게 안 하고 그냥 근데 그분도 이미 안
알고
알지, 알지.
세워도 알고 있어.
더 이러고 다닐 것 같아.
응. 자, 사연자분에게 한마디 해주자면.
아, 맞네요. 지금 너무 우리 즐겁게 남
응.
즐겁게 토크를.
얘기하느라
근데 이거 방법이 있어요?
정말로 나는 이것 때문에 못 살겠다 이러면 헤어지는 건데, 그게 아니라 어떻게 즐거움을 찾고 싶다 하면은 저는 노력을 할
응.
노력해야지.
수 있다고 봅니다.
응.
맞아.
여자의 오르가즘은 삽입으로만 오지 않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응.
사람마다 다 다르지만 새로운 또 스팟이 있을 수도 있고, 내가 진짜 머릿속으로만 간직했었던 막 판타지 같은 게 있을 수도 있고, 그런 거를 같이 나눠보면서
응. 응.
맞아.
응.
맞아요.
그냥 단순히 그것 때문에 딱 헤어지는 거는 나중에 후회하는 경우가 많다고 그러더라고요.
맞아.
그래서 계속 좀 뭔가 이야기를 많이
맞아.
그치.
나눠보고, 교감하고.
노력해보고.